5인 가족은 추석마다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지난 편에서 박쥐동굴을 아주 다이나믹하게 다녀오고 이번에는 엄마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아닌가? 우리 그때 거기 펜션 여기 있어? 아니잖아. 지인이 추천해준 뭐야, 내 팔에 왜 이렇게 나방인지 나빈지. 입장하는 곳 이렇게 쭉. 무서워. 근데 분위기는 좀 무서워.
그러다가 진짜
할래? 아니, 무서워.
스카이블록이다.
스카이 글라이더 저거 봐봐. 단체로 매달려서 타는 거 봐봐.
나 알파 2 커서
응. 해석장에서 표 끊고 나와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고 여기 이렇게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신났어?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엄마 얘 좀.
엄청 커, 엄청 커. 이걸 사람이 운전했다는 게 놀라운데? 시야는 엄청 넓겠다, 그치?
여기에
아, 롤러코스터는 아니고 40km짜리.
롤러코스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40km면 빠른데?
멋있다. 우와, 진짜 멋있는데?
아까
너무 멋있다.
야,
여기 되게 커서 버스 타고 다녀야 된대. 이것도 맡기고 핸드폰 맡기고 와야겠다. 아빠한테 맡기고 오자. 걸어 올라가야 돼. 자, 저걸 타고 내려왔어. 자, 가자. 이제 다음 거 타러. 무릉별 유천지에서 저희는 그냥 단순하게 구경만 하고 산책만 하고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체험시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카이글라이더, 알파인 코스터, 롤러코스터 짚라인, 그리고 오프로드 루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저희는 그나마 이제 고소공포증을 조금이나마 극복할 수 있는 알파인 코스터와 롤러코스터형 짚라인을 타기로 했어요.
알파인 코스터 같은 경우에는 체구가 작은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호자와 아이가 같이 두 명이서 탑승을 할 수 있고, 몸무게나 키 제한이 어느 정도 기준이 되는 아이들은 혼자 탈 수가 있어요. 저랑 딸이랑 둘이 타게 됐고 아들이 혼자 타기로 했어요. 그리고 롤러코스터형 짚라인은 이제 각각 무게가 넘어가기 때문에 혼자씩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둘 다 40km밖에 속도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이 정도면 괜찮겠다. 운전하는 정도네 라고 생각을 해서 각자 타기로 했습니다. 알파인 코스터도 그렇고 짚라인도 그렇고 핸드폰을 가져갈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소지품도 다 사물함에 넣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게 공중에서 다니는 거기 때문에 떨어지면 절대로 분실물을 찾을 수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높아가지고 그 높이를 잘 모른 상태로 일단 시작을 했고 짚라인을 먼저 타러 갔습니다. 이제 남편과 아이는 매점에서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고 짚라인을 갔는데 산 꼭대기에 좀 있어가지고 이제 걸어 올라가는 것만 해도 진짜 숨이 헉헉거릴 정도로 경사가 높아서 되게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올라가는 게 오히려 길고 순식간에 내려와요. 그래서 몇 분 안 걸려요. 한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장비를 다 채워주셔요. 밀어주시는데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저희가 다 크록스를 신어가지고 신발을 흘릴까봐 다리를 들어 올리고 X자로 들어 올리고 이렇게 내리지 말고 쭉 가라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다리나 팔을 벌리면 안 돼요. 기둥과 기둥, 나무와 나무 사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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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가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몸무게가 45에서 50kg 정도 되면 이 줄이 반동 때문에 평범하게 가다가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려가는데 고소공포증이 있지만 그래도 눈을 떴어요. 왜냐면 이 정도 속도면 눈 뜰만 하다. 왜냐면 밑에가 낭떨어지고 진짜 다 높은 숲이에요. 고소공포증이 있어도 눈 뜰만 하다. 근데 점점 이러니까 그 기둥과 나무 사이를 비껴갈 때마다 이거 잘하면 부딪히겠는데? 눈 감고 왔습니다. 이게 휠 때 너무 무섭더라고요. 휠 때 이게 부딪힐 것 같아요. 곡선으로 돌 때 눈 감으세요. 애들 다들 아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알파인 코스터는 애기도 원래 5살 애기도 아빠랑 같이 타려고 했는데 왜 안 탔냐면 앞에 안전바는 있지만 옆에 애기가 움직였을 때 막아줄 그게 없어요. 정말로 막 움직이는 아이라면 떨어지기 좋은 구조이고 정말 낭떨어지라서 떨어지면 사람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은 길과 내가 하나가 되어 움직이거든요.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다 듣고 영상을 보고 갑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속도 조절하는 이 레버가 있어요. 그거를 어른이 조절해야 되고 힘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좀 해주고 가시는데 제가 분명히 매표소에서 물어봤을 때는 속도 조절 가능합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뒷사람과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대요. 그래서 꼭대기까지는 자동으로 올라가지만 그 꼭대기에서 잠깐 한 바퀴 탁 한 다음에 멈출 때가 있어요. 그때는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뭐 예를 들어서 6분이 걸린다. 근데 내려올 때는 한 1분이면 금방 내려와요. 올라갈 땐 되게 천천히 자동으로 이렇게 숲이란 말이에요. 근데 정말 90도 비슷하게 쭉 올라가는 게 있어요. 거기서 무서워요, 되게. 내리막길에서 속도 조절기를 딱 속도를 엑셀을 밟는 순간. 근데 다른 사람이 그랬거든요. 엑셀을 풀 엑셀로 밟고 내려오는 게 제일 안전하고 괜찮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진짜 이거 무섭겠더라고요. 저는 그냥 쭉 내려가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뒷사람이랑 부딪히니까 풀악셀을 밟으라고 한 건데 누르는 순간 너무 빨리 내려가니까 딸이 엄마 속도 조절! 속도 조절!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내가 튕겨나갈 것 같아. 최대한 살짝 속도를 내리지만 절대 손을 뗄 수 없는. 진짜 이러고 가야 돼요. 근데 진짜 1분이면 휙 내려와서 아, 드디어 끝났다. 근데 뒤에 초등학교 6학년 아들은 정말 평온하게 빠르게 내려왔어요. 저희는 그래도 속도 좀 느리게 내려오려고 했거든요. 내려오자마자 너무 재밌다고, 또 타고 싶다고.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이 타기에는 사실 알파인 코스터는 많이 무섭습니다. 저희 가족 다 고소공포증이 있지만 탈만했어요. 짚라인은 그래도 추천합니다. 스카이글라이더는 정말 높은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막 이러더라고요. 진짜 높고 루지도 안 타봤지만 왠지 무서울 것 같아요. 최고였습니다. 꼭 타세요, 꼭. 여기 무릉별유천지. 우와. 아, 여기
한 정거장씩 내려서 구경하고 계속 다음 거 타서 올라가는 거지.
시원해? 여기 시원하게 좋아?
옆에, 야, 이런 거 배경 좀 봐거나.
와, 꽃, 여기 꽃 피나 봐. 지우야. 보여? 일어서봐. 일어서서 봐도 돼.
그게 더 신기해. 새는 똑바로
여기 꽃밭인가 봐.
오.
오, 여기
잠깐만.
저기 라벤더야?
다음, 정류장은.
여기 라벤더 정원이라고.
우리 내려서 미로정원 가보자, 미로정원.
여기는 이제 꽃 피는 데인가 봐.
엄마.
아, 여기 편의점도 있나 보다.
꽃 있다, 꽃.
여기 예쁜 꽃도 있네.
꽃, 이쁜 꽃 있다, 이쁜 꽃.
엄마다.
앞에 엄마 있지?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와, 이쁜 꽃 있네. 여기서 내려야겠네.
잠깐 내렸다가 다시 될 것 같다, 우리. 저기 내리신다.
정류장, 여기 정류장에서 내리자. 아, 와, 저거 재밌겠네.
놀아도 돼? 나 라벤더.
다니 혼자. <laughs> 꼭대기에 하나 있고, 아까 이쪽으로 스카이 글라이더 지나갔네. 우와, 내려온다, 저거 내려온다. <gasps> 엄청 무섭겠다. 우와. 허다, 혼자 다녀? 와, 어떻게 올라가네? 미끄럼틀 타! 미끄럼틀! 우와, 미끄럼틀 탄다. 혼자 어디가? 아빠, 나랑 이제 교대해. 신났어. 엄청 신났어, 쟤.
야, 너나도 먹어지 마.
안 돼, 안 돼. 아, 애기 따라가, 애기 따라가. 아이고, 따가워. 괜찮아? 다니 가고 있어? 간다. 잘 가네. 아주 잘 가네. 이따 뽀로로.
아하하, 괜찮아. 조심해. <laughs> 우와. 우와. 아이고, 조심해. 어이구, 잘 온다. 어이구, 잘 온다. 짝! 그냥 가. 애들은 벌써 저거 타고 왔대요. 엄청 길다. 다 하기엔 너무 넓다, 여기가. 아, 정말 예쁘다. 핑크밸리. 예쁘다. 인공 폭포도 있고. 보라보라. 아, 너 여기 사이 들어가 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응? 사이 들어가 봐. 가운데 딱 서봐. 좋은데? 장난 아니야. 꽃이 색깔 너무 예뻐. 예쁘다. <gasps> 보라보라. 여기도 보라보라. 인공폭포. 진짜 같아. <laughs> 응.
응, 좀 없어지고 그 막 고등학생?
응. 응.
어른? 그렇게 보이는 사람, 남자 사람들이 엄청 거기서 점프 뛰고 막 그랬어.
응. 응. 많았어? 맞아, 맞아.
치어리딩
어? 보고 있어. 아.
저기요. 아,
바로 내려왔다. 금방 내려왔다.
이번 정류장은 채석장, 채석장.
케이크도 먹자.
그럼 이거
케이크도 먹고. 주문 여기서 하지 않을까? 먹어도 돼요. 하나씩 먹어. 귀여워, 너무.
뭔지 알지?
시멘트 발라먹네.
이거 이렇게 발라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상.
어. 그래, 됐어요. 자. 아, 그거 하지 마, 그렇게.
안녕. 한정판 굿즈.
핸드크림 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핸드크림 사자.
핸드크림 사고 싶어. 핸드크림은 냄새 좋을 것 같아. 귀엽다. 이건 뭐야? 비누인가? 핸드크림이랑 그런 거?
핸드크림 사자.
라도 가. 나 늦게라도 갈래.
걔가
아, 늦게라도 가.
있어.
빈, 빈, 빈. 아, 나 늦게라도 가.
나도 졸려.
애기야, 더러워.
들어.
여기 어디야?
여기?
광석 3층. 마린데크 내려가자. 바다 보이면서 내려가는 거야.
어?
여기 카페가 있어.
여기가 카페야?
카페 있어.
야.
아빠 완전 내 좋아하지. 빠밤.
잘 좋은데? 여기 괜찮아?
근데 괜찮아?
응?
빵도 같이 먹.
빵을 더 시켜야 할 것 같은데?
알았어.
한 입만 먹을게, 그럼 한 입만.
아, 거기 우리 못 갔던 데 아니야? 고래불 거기? 아닌가?
아니야.
여긴 어디지 그럼?
이거 고래불인가? 아니, 그냥 삼척 아닌가?
아, 그래?
고래불인가, 여기가? 모르겠네.
모르겠다. 하나, 하나, 둘, 셋, 짠!
조약돌 쿠키 맛있다.
엄마, 아니 왜 약속 안 지켜?
짠!